드디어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터미네이터 스토리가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터미네이터의 아버지 제임스 카메론이 각본을 맡았기 때문인데요. 1달러짜리 명작 터미네이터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려 합니다. 영화는 개인적으로 3편에서 5편까지 이어진 스토리의 다음 내용이 아닌 제임스 카메론이 감독과 각본을 맡았던 1, 2편의 다음 스토리로 진행되었으면 하는데요. 저는 3편부터 스토리가 이미 산으로 가기 시작했고 내용보다는 액션에 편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분명 제임스 카메론은 다를 거라 믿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기다리고 고대하던 팀 밀러 감독, 제임스 카메론 각본의 영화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입니다. 트레일러에서는 이미 제임스 카메론의 메가폰 향기가 시작부터 가득한데요. 큰 차에 쫓기는 주인공, 이미 그가 2편 저지먼트 데이에서 보여주었던 터프한 터미네이터를 충분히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영화 장면 사이사이에 그가 이전 터미네이터 1, 2편에서 보여주었던 장면들을 오마주로 넣어주기도 했는데요.
Who are you?
그 과거의 장면이 마치 모두 전달되는 기분이었습니다. 또한 트레일러에서 보여주는 액체 터미네이터는 과거 신체 일부를 날카롭게 바꿔 공격한 로버트 패트릭이 연기했던 T-1000의 액체 로봇과도 비슷한 느낌마저 줍니다. 그리고 대망의 사라 코너의 등장 장면은 마치 다크페이트가 왜 제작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스토리 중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는 지켜야 하는 존재가 존 코너가 아닌 새로 등장한 이 여주인공이어서 이 새로운 내용을 관객들에게 어떻게 이해시키느냐와 새로운 인물들과 사라 코너가 찾아간 숲속의 오두막에서 다 늙은 모습으로 등장하는 아놀드가 어떤 인물로 등장하느냐입니다. 과거 에일리언 3에서 안드로이드 비숍을 제작했던 것이 바로 실존 인물 비숍이라는 이런 설정은 아니었으면 합니다.
I'll be back.
적어도 아놀드와 터미네이터는 말이죠.
I'll be back. I'll be back. I'll be back.
I'll be back.
I'll be back.
수없이 다시 돌아오겠다는 대사를 남기며 우리를 기다리게 했던 터미네이터 시리즈는 이번에는 분명히 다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We win by keeping you alive.
가장 기대되는 여객기 액션씬을 마지막으로 끝나는 이 예고편은 분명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28년 전 터미네이터2 저지먼트 데이의 다음 이야기일 것입니다.